여기 첫째가 왔어요. 첫째가 제가 저 한 바퀴 돌고 오니까 여기 와가 있어요. 먹고 있어가지고 제가 캔을 좀 더 줬어요. 보니까 저기 전부대 저쪽에는 징징이가 왔는데 징징이가 저 탑차 밑으로 지금 가서 먹고 있어요. 첫째야 많이 먹어라. 어저께 비가 와갖고 하루 종일 굶고, 아, 오늘 둘째도 같이 오지. 응? 아휴, 니 먹고 난 다음에 둘째 거도 이거 좀 놔두고 가야 되겠다. 니가 다 먹지 말래. 응? 니는 너무 많이 먹어도 안 돼. 짜고 난다, 짜고 나. 응? 니 이만큼 먹고 살이 좀 먹고 너 동생 거 좀 남겨놔차. 응? 너 동생 거까지 니가 다 먹으면 안 돼. 응? 아기야. 아휴, 비 오는 날 애들이 거진 안 나와가지고 오늘도 보니까 노랭이, 삼순이, 주일이, 저 보니까 회색 줄무늬도 아까 보이던데 회색 줄무늬는 저 탑차 밑에 놔뒀는데도 애가 안 나와요. 그리고 또 저 밑에 또 탑차에 제가 또 놔두고 왔거든요. 거기에는 이제 동거리가 올 수도 있고 이제 또 다른 애가 또 올 수도 있고.
아이고, 언니.
음, 아,
아이고, 밥 주네. 밥도 많이도 주네.
그래도 요 애들 좀 많이 먹어요.
아.
많이 먹어. 얼른 먹어. <laughs> 얼른 먹어. 오늘 왜 둘째는 안 데리고 왔어? 응? 둘째도 좀 데리고 오지. 아, 못 살아. 먹어라, 먹어라, 많이 먹어라.